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남부지방법원 2023 타경 1408호 서울특별시 구로구 개봉동 484번지 18층 고운아파트 제101동 2층 제205호 전용면적 25.69평 대지권 11.48평 아파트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5억 8,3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4년 1월 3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64%인 3억 7,312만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구로구 개봉동 오류IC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는 18층 고운아파트 제101동 2층 제205호이며 주위에는 단독주택, 아파트 단지, 다세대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 단지 내 포장도로가 외곽 공도에 연결되어 차량 통행이 가능하며 인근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02년 11월 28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벽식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18층 고운아파트 제101동 2층 제205호 외벽은 시멘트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 및 타일 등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및 식당, 발코니 등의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난방 설비, 승강기 설비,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 내 부정형 토지 위에 두화건설이 시공한 100세대로 2002년 10월에 입주한 최저 16층, 최고 18층 고운아파트 제101동 2층 제205호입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미납관리비 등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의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